혹시 지금 스마트폰 용량이 부족하다는 메시지 보고 계시지 않으세요? 사진 몇 장만 찍어도 금방 꽉 차버려서 소중한 손주 사진을 지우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저는 지난 20년 동안 어르신들 대상으로 복지관과 센터에서 스마트폰을 알려드린 시니어 디지털 코치 서미경입니다. 제 수강생 중에 71살 김영자 할머니가 손주 돌 사진을 찍으려는데 용량이 부족하다고 전화하셨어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야 해요? 손주 돌 사진을 못 찍겠어요. 목소리에 다급함이 가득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스마트폰 살 때 64기가, 128기가 이런 숫자들 보셨죠? 근데 이게 대체 뭔지, 얼마나 필요한 건지 아무도 설명 안 해줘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나면 세 가지가 달라집니다. 첫째, 스마트폰 용량 부족 메시지 보는 일이 확 줄어듭니다. 둘째, 스마트폰 살 때 점원 말에 휘둘리지 않고 딱 맞는 용량을 고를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손주 사진을 마음껏 찍고 소중한 순간들을 평생 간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매장 직원들이 절대 말 안 해주는 진실 하나, 이거 알면 괜히 비싼 용량 사느라 돈 낭비하는 일이 없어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알아볼까요? 여러분, 컴퓨터가 언제부터 있었다고 생각하세요? 한 30년, 40년 전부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렸을 때 학교에서 배웠던 주판 기억나시죠? 그 주판이 무려 기원전 3000년 전부터 있었대요. 지금으로부터 5000년도 더 됐어요. 손가락으로 계산하기엔 숫자가 너무 커졌거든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물건 값을 계산하려면 머리가 복잡했어요. 그래서 구슬을 움직여서 계산하는 주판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계산할 게 점점 더 많아졌어요. 나라에서 세금 계산하고, 건물 지을 때 계산하고, 별의 움직임을 계산하고, 그래서 1600년대에 기계식 계산기가 나왔어요. 손잡이 돌리면 톱니바퀴가 돌아가면서 계산해 주는 거였어요. 주판보다는 빨랐지만 여전히 느렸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더 빠르고 더 정확하고 더 복잡한 계산을 할 수 있는 기계는 없을까? 그렇게 해서 1946년에 드디어 우리가 아는 그 컴퓨터가 처음 만들어졌어요. 이름은 에니악이라고 했어요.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그 컴퓨터가 얼마나 컸는지 아세요? 방 하나를 가득 채울 정도였어요. 무게만 30톤, 코끼리 5마리 무게예요. 그렇게 큰 컴퓨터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였는지 아세요? 겨우 덧셈이랑 곱셈이었어요. 지금 우리 손에 있는 스마트폰보다 훨씬 못했던 거죠.
집에서 쓰는 컴퓨터는 1977년에 처음 나왔어요. 애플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는데요. 그때는 정말 비쌌어요. 지금 돈으로 한 500만 원 정도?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거의 못 샀죠. 1981년에 IBM이라는 회사가 사무실용 컴퓨터를 냈는데요. 이게 바로 PC라고 부르는 개인용 컴퓨터예요. PC는 영어로 개인용 컴퓨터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컴퓨터는 참 어려웠어요. 검은 화면에 하얀 글씨만 나오고 마우스도 없었거든요. 키보드로 명령어를 일일이 쳐야 했어요. 그러다가 1995년에 윈도우 95라는 게 나왔어요. 이때부터 마우스로 클릭만 하면 뭐든 할 수 있게 됐죠. 60대 후반, 70대 초반이신 분들은 그때 기억하시죠? 회사에서 처음 컴퓨터 배울 때 엄청 신기했잖아요. 그 무렵부터 인터넷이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는데요. 인터넷이 뭔지 아직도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쉽게 말하면 전 세계 컴퓨터들을 하나로 연결해 놓은 거예요. 마치 전화선처럼요. 우리나라는 1967년에 처음 컴퓨터가 들어왔어요. 정부 기관에서 IBM 컴퓨터를 들여왔는데요. 아시아에서는 꽤 늦은 편이었대요. 그러다가 2000년대 들어서 엄청난 변화가 있었죠. 바로 스마트폰이 나온 거예요. 2007년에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기억하세요? 그때만 해도 신기한 장난감 정도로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어때요? 스마트폰 없으면 하루도 못 살잖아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 손에 있는 그 작은 스마트폰이 1960년에 사람을 달에 보냈던 우주선 컴퓨터보다 수천 배 더 좋아요. 믿기지 않으시죠? 근데 사실이에요. 앞으로 컴퓨터는 어떻게 변할까요? 전문가들 말로는 5년 안에 지금보다 훨씬 더 작고 빠른 게 나온대요. 인공지능이라고 들어보셨죠? 요즘 뉴스에 자주 나오는 챗GPT 같은 거요. 이런 게 앞으로 우리 생활을 완전히 바꿀 거래요. 예를 들면 병원에 안 가도 집에서 건강검진 받을 수 있고요. 말만 하면 컴퓨터가 알아서 은행 업무도 처리해 준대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기본 원리는 똑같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해하시면 앞으로 나올 새로운 것들도 충분히 따라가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컴퓨터 역사는 아셨죠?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해드릴게요. 컴퓨터랑 스마트폰에서 쓰는 단위, 이거 이해하시면 용량 걱정 끝이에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단위들 생각해 보세요. 길이 잴 때는 센티미터, 미터 이렇게 쓰시죠? 무게 잴 때는 그램, 킬로그램 쓰시고요. 물 담을 때는 리터요. 컴퓨터도 똑같아요. 컴퓨터만의 단위가 있어요. 비트, 바이트, 기가, 테라 이런 거요.
처음 들으면 어렵게 느껴지시죠? 괜찮아요. 지금부터 정말 쉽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비트라는 것은 컴퓨터는 모든 걸 0과 1로만 생각해요. 스위치 켜고 끄는 것처럼 켜짐이 1, 꺼짐이 0이에요. 이 0 하나 또는 1 하나를 비트라고 불러요. 이름은 외우실 필요 없고요. 그냥 컴퓨터가 이해하는 가장 작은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0 하나, 1 하나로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8개씩 묶었어요. 이렇게 8개 묶은 걸 바이트라고 불러요. 쉽게 생각하면요. 비트가 알파벳 글자 하나라면 바이트는 단어 하나예요. 글자 여러 개가 모여서 단어 되는 것처럼요. 자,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여러분이 스마트폰 가게에서 들었던 그 숫자들 나와요. 먼저 킬로바이트, 줄여서 KB라고 써요. 이게 바이트 1024개 모은 거예요. 왜 1000개가 아니라 1024개냐고요? 컴퓨터가 이진법으로 계산해서 그래요. 이것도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대충 1000개 정도 모았다고 생각하세요. 킬로바이트 하나면 뭘 할 수 있을까요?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는 정도예요. 아주 짧은 카톡 한 줄이요. 그럼 메가바이트, 줄여서 MB이고 이건 KB를 또 1024개 모은 거예요. 쉽게 말하면 킬로바이트의 1000배예요. 메가바이트 하나면 뭘 할 수 있냐고요? 사진 한 장 정도 저장할 수 있어요. 요즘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이 보통 3에서 5메가바이트 정도 되거든요. 손주 사진 한 장이 대략 4메가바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기가바이트 나와요. 줄여서 GB로 표시. 여러분이 스마트폰 살 때 64기가, 128기가 이렇게 들으셨죠? 바로 기가바이트를 말하는 거예요. 기가바이트는 메가바이트를 또 1024개 모은 거예요. 메가바이트의 1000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기가바이트 하나면 뭘 할 수 있을까요? 사진으로 따지면 약 200장에서 250장 정도 저장할 수 있어요. 또는 음악을 200곡 정도 담을 수 있고요. 영화 한 편은 보통 1.5기가바이트에서 2기가바이트 정도 돼요. 그럼 64기가바이트 스마트폰이면 얼마나 담을 수 있을까요? 같이 계산해 볼까요? 사진만 담는다면 약 1만 2천 장 정도 담을 수 있어요. 음악만 담으면 약 1만 2천 곡이요. 영화만 담으면 약 30편 정도 돼요. 생각보다 많이 담기죠? 그런데 왜 금방 용량이 부족하다고 뜰까요? 그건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바이트예요. 줄여서 TB고 이건 기가바이트를 또 1024개 모은 거예요. 기가바이트의 1000배예요. 엄청나게 큰 단위죠. 테라바이트 하나면 뭘 할 수 있냐고요? 사진으로 따지면 약 25만 장 정도 담을 수 있어요. 평생 찍어도 다 못 채울 정도예요.
영화는 약 500편 정도 담을 수 있고요. 요즘 나오는 노트북들 보면 1TB, 2TB 이렇게 나와요. 예전에는 테라바이트면 엄청 큰 용량이었는데요. 요즘은 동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테라바이트도 금방 차더라고요. 특히 손주들 영상 찍으시는 분들은 용량이 정말 빨리 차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데이터 크기는 종류마다 달라요. 가장 작은 게 문자 메시지예요. 그 다음이 사진이나 음악이고요. 가장 큰 게 동영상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문자 메시지 1000개 보내는 거랑 손주 영상 1분 찍는 거랑 비교하면요. 영상 1분이 문자 1000개보다 훨씬 더 많은 용량을 차지해요. 그래서 영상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용량이 금방 부족해지는 거예요. 자, 이제 단위는 다 아셨죠? 그럼 실제로 스마트폰 살 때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제일 실용적인 이야기 해드릴게요. 여러분한테 딱 맞는 스마트폰 용량 고르는 법이요. 스마트폰 가게 가면 점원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128기가 사세요. 요즘 다들 이거 사요. 또는 이렇게 말하죠. 256기가 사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부족하면 후회하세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잘 모르니까 그냥 점원이 추천하는 대로 사시죠? 근데 그게 정말 여러분한테 필요한 용량일까요? 아닐 수도 있어요. 오늘부터는 딱 필요한 만큼만 사실 수 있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어떻게 쓰시는지 생각해 보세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전화랑 문자만 주로 하시는 분들이나 가끔 카톡 하시고 사진은 한 달에 몇 장 정도만 찍으세요. 영상은 거의 안 찍으시고 유튜브 보는 것도 가끔이에요. 이런 분들은 64GB면 충분해요. 평생 써도 용량 부족할 일 거의 없어요. 두 번째는 사진을 자주 찍으시는 분들이죠. 손주 사진, 여행 사진, 음식 사진 이런 거 찍으시죠. 한 달에 100장 이상 찍으세요. 카톡도 많이 하시고요. 유튜브도 자주 보시고 이런 분들은 128GB가 적당해요. 2년 정도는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영상을 자주 찍으시는 분들, 손주 영상, 가족 영상 매일 찍으세요. 유튜브도 하루에 한두 시간씩 보시고요. 사진도 하루에 10장 이상 찍으시고 카톡으로 사진이랑 영상도 많이 주고받으시면 이런 분들은 256GB 이상 필요해요.
영상은 용량을 정말 많이 차지하거든요. 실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 수강생 중에 67살 최순덕 할머니가 계세요. 할머니는 손주가 셋이에요. 그래서 손주 영상을 매일 찍으시거든요. 처음에 64GB 스마트폰 사셨어요. 근데 3개월 만에 용량이 꽉 찼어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손주 영상이 너무 소중한데 지울 수가 없어요. 할머니가 정말 난감해 하셨어요. 결국 256GB로 바꾸셨는데요. 그 후로는 1년이 넘도록 용량 걱정 없으세요. 이렇게 본인이 어떻게 쓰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스마트폰 살 때 이것만 기억하세요. 용량은 나중에 늘릴 수 없어요. 처음 살 때 정해진 용량이 끝이에요. 그래서 약간 여유 있게 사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128GB면 될 것 같으면 256GB 사시는 거예요. 딱 맞게 사면 1년 후에 후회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너무 큰 용량도 낭비예요. 전화랑 문자만 하시는데 512GB 사시면 돈만 버리는 거거든요. 그 돈으로 맛있는 거 드시는 게 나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차이 날까요? 보통 64GB에서 128GB로 올리면 10만 원 정도 더 내야 해요. 128GB에서 256GB로 올리면 또 10만 원 더 내야 하고요. 그래서 딱 한 단계 위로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미 스마트폰 사셨는데 용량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안 쓰는 앱을 지우세요. 설치만 해놓고 한 번도 안 쓴 앱들 많으시죠? 그거 지우시면 용량이 꽤 늘어나요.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설정 들어가서 저장 공간 누르시면 앱별로 용량이 나와요. 한 번도 안 연 앱들 과감하게 지우세요. 두 번째, 오래된 카톡 사진을 삭제하세요. 카톡에서 주고받은 사진이랑 동영상이 엄청 많이 쌓여 있거든요. 1년 전 대화는 과감하게 지우세요. 정말 중요한 사진만 따로 갤러리에 저장하시고요. 카톡 설정에서 저장 공간 관리 들어가시면 대화방별로 용량이 나와요. 용량 많이 차지하는 대화방부터 정리하시면 돼요. 세 번째, 중복된 사진을 지우세요. 같은 사진을 여러 장 찍으시잖아요. 제일 잘 나온 한 장만 남기고 나머지는 지우세요. 갤러리에서 비슷한 사진들 모아서 보여주는 기능도 있어요. 그걸 이용하시면 편해요. 네 번째, 스마트폰을 재부팅하세요. 재부팅이 뭐냐고요? 스마트폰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쌓여있던 임시 파일들이 자동으로 지워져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줘도 용량이 조금씩 늘어나요. 여기서 제가 경험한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69살 박영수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할아버지는 64GB 스마트폰 쓰고 계셨는데요. 매달 용량 부족하다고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또 용량이 없대요. 이거 새 폰으로 바꿔야 하나요?" 제가 할아버지 스마트폰을 확인해 봤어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안 쓰는 앱이 50개가 넘었거든요. 카톡 사진도 3년치가 그대로 있었고요. 비슷한 사진도 한 장면에 10장씩 있었어요. 제가 할아버지한테 정리하는 법을 알려드렸어요. 안 쓰는 앱 지우고요. 오래된 카톡 사진 지우고 중복 사진도 정리했어요. 그랬더니 용량이 30GB나 비워졌어요. 할아버지가 정말 기뻐하셨어요. "새 폰 안 사도 되겠네요. 돈 아꼈어요." 이렇게 정리만 잘하셔도 용량 걱정 없이 오래 쓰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스마트폰 살 때 점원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실제로 쓸 수 있는 용량이 얼마예요?" 왜 이렇게 물어봐야 하냐고요? 128GB라고 써 있어도 실제로는 120GB 정도만 쓸 수 있거든요. 기본으로 깔려 있는 프로그램들이 이미 8GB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용량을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요즘은 스마트폰 가격이 용량에 따라 많이 차이 나요. 128기가랑 256기가 차이가 10만 원 정도 나는데요. 그냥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2년 쓴다고 생각하면 한 달에 4,000원 정도예요. 커피 한 잔 값이에요. 그 정도면 용량 걱정 없이 편하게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이제 여러분께 맞는 스마트폰 용량을 고르실 수 있겠죠? 오늘 우리가 무슨 이야기 나눴는지 정리해 볼까요? 첫째, 컴퓨터 역사 이야기 나눴어요. 5,000년 전 주판부터 시작해서 지금 우리 손안의 스마트폰까지. 둘째, 컴퓨터가 쓰는 단위 이야기 나눴어요. 비트, 바이트, 킬로바이트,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 이름은 어려워 보여도 원리는 간단했죠. 셋째, 여러분께 맞는 용량 고르는 법 이야기 나눴어요. 전화와 문자만 하시면 64GB면 충분하고 사진 자주 찍으시면 128GB가 적당해요. 영상까지 많이 찍으시면 256GB 이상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용량이 부족할 때 해결하는 방법도 이야기 나눴어요. 안 쓰는 앱 지우기, 오래된 카톡 사진 지우기, 중복 사진 지우기, 재부팅하기. 이 네 가지만 실천하셔도 용량 걱정 크게 줄어들어요. 이제 스마트폰 가게 가셔도 점원 말에 휘둘리지 않으실 거예요. 딱 필요한 용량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손주 사진도 마음껏 찍으실 수 있고요. 소중한 순간들을 평생 간직하실 수 있어요.
저는 지난 20여 년 동안 수천 분의 어르신들께 스마트폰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처음에는 다들 어려워하세요. 이거 나한테는 너무 어려워요. 나이 들어서 머리가 안 돌아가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천천히 배우시면 다들 잘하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보다 훨씬 더 많이 아시게 됐잖아요. 이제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세요. 앞으로도 제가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스마트폰과 컴퓨터 이야기를 계속 나눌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이 평생 안전하게 보관되기를 진심으로 바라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한 뼘 더 성장하셨어요. 스마트폰 하나 제대로 알고 쓰시는 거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앞으로도 제가 옆에서 계속 도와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